자, 신앙의 오해 바로잡기 오늘 두 번째입니다. 자유에 대한 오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청개구리 이야기 다 아시죠? 자, 청개구리는 엄마가 하는 말을 전부 반대로 했습니다. 어머니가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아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얘야, 내가 죽거든 개울가에 나를 묻어라. 엄마가 왜 이렇게 유언을 했을까요? 아들이 반대로 할 줄로 생각하고. 그런데 아들은 이번에는 또 반대로 했습니다. 어머니의 유언이기 때문에 이번만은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하자 하고 개울가에 엄마를 묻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마다 청개구리는 깨굴깨굴 웁니다. 왜요? 비가 와서 어머니의 무덤이 떠내려갈까 봐 그때부터 깨굴깨굴 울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모의 말을 안 듣는 자식들을 뭐라고 합니까? 청개구리라고 하죠. 부모의 말 안 듣는 아이들 청개구리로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이 청개구리 같은 행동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이 이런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자율성을 향한 욕구, 욕망이 있기 때문이다. 자율성을 향한 욕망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이 자율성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통제받지 않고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욕망, 이게 자율성을 향한 욕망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면 이 자유를 향한 이 열망, 욕망, 갈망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유를 추구합니다. 자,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죽음만큼 소중한 것이 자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는, 역사 속에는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자유를 위해서 피를 흘린 일이 참 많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칠십삼 년 전에 이 땅에 육이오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피를 흘렸습니다. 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우리의 자유를 지켜주기 위해서 그들의 피를 흘렸습니다. 그들의 희생 덕분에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유가 뭐기에 사람들은 이 자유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을까요? 자, 국어사전에 이렇게 나옵니다. 남에게 구속을 받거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상태. 자유라는 것은 뭔가에 구속되지 않는 것입니다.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태, 이것이 자유입니다. 이 자유를 잃어버릴 때 사람은 엄청난 고통을 받습니다.
현재 우리는 자유로운 나라에서 자유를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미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무슨 자유를 준다는 것일까요? 이런 의문이 든다면 자유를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자유, 그 자유가 뭘까요? 자, 주님은 자유를 말씀하시면서 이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이 자유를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진리를 알면, 진리를 알게 될 때 자유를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진리, 이 진리가 도대체 뭘까요? 성경에는 진리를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오늘 말씀 앞부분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내 말에 거하면 이렇게 표현을 쓰시고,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진리입니다. 정리하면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주님 자체가 진리이십니다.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예수님이 자유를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자유를 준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해방을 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라는 것이 자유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유를 주신다고 할 때는 뭔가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뭔가에 매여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디에 매여 있을까요? 예를 들면 가난입니다. 가난. 가난은 사람을 얽으면은 하나의 그, 이, 이, 그런 것이 이 가난입니다. 여러분, 가난하게 되면 삶이 이 축소가 됩니다. 삶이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열심히 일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질병입니다. 여러분, 질병은 우리의 삶을 제한합니다. 질병이 있으면 먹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됩니다. 어디를 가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됩니다. 질병은 우리를 구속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질병에서 벗어나고자 열심히 운동하고 좋은 음식을 먹습니다. 세 번째는 공부입니다. 공부. 자, 공부가요, 필요한데 공부가 우리를 얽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공부 못하면 무슨 욕을 먹습니까? 머리 나쁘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부모 애 먹인다는 말도 듣습니다. 그리고 공부 못하면요, 사회 실패자라는 낙인도 찍힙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일입니다. 일은 필요합니다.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일이 우리의 삶을 얽어매기도 합니다. 일이 지나칠 때 사람들은 거기서 상처를 입습니다. 고통을 당합니다. 그 다음에 돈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의 노예로 살고, 살고 있습니다. 돈의 억압을 당하고 있습니다. 돈, 돈, 돈 합니다. 돈이 가라가면 가고 돈이 서라면 섭니다. 돈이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삶을 얽어매는 이런 것들이 꽤 많습니다. 주님께서 자유를 주신다고 하실 때에 어디서부터, 어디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신다는 것일까요? 예수 믿으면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는 그 약속일까요? 예수 믿으면 질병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약속일까요? 예수 믿으면 돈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그런 약속일까요? 여러분, 옛날에 어떤 분이 전도할 때 이렇게 전도했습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부자가 됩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그러면 자녀들이 공부를 잘할 것입니다. 이렇게 전도한 분들도 옛날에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자유를 주시겠다 하시는데 어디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데 그게 과연 이런 것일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자유를 이야기하시는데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를 듣고서 떨떠름해합니다. 별로 반기지 않습니다. 아, 나는, 나는 필요 없습니다. 아니, 나는 괜찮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주십시오라고 하고 자신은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무슨 자유입니까? 죄의 억압으로부터 자유입니다. 삼십사 절 보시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죄의 종으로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죄로부터 해방을 시켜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사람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내가 죄의 종이라고요? 내가 왜 죄의 종입니까? 아, 나는 자유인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죄의 종이라고 했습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죄를 하나라도 지었다면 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어, 나는, 나는, 뭐, 나는, 나는 착한 사람입니다. 나는 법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입니다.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럴 때 사람들은 그 말씀을 이해를 못합니다.
여러분, 죄를 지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깬 것입니다. 어, 내가 언제 하나님의 법을 깨었습니까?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법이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셨습니까? 여기에 네라고 하시면 그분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인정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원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만 깼을까요? 수도 없이 깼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범죄합니다. 뭐, 뭐 날마다 뭐 착하게 사는데 뭐 날마다 범죄합니까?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항상 기뻐하셨습니까? 항상 기뻐하셨나요? 쉬지 말고 기도하셨나요? 그리고 범사에 늘, 늘 감사하셨나요? 여기에 네라고 하시면 거짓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네 할 만큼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범죄합니다. 날마다 범죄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죄가 왜 문제가 됩니까? 어, 죄 지은 것이 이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죄가 왜 문제가 되느냐 하면요, 이 세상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에 속해 있습니다. 한쪽은 믿음 안에 속한 사람, 한쪽은 예수님 안에 속한 사람, 한쪽은 죄 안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떤 사람은 죄 안에서 죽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죽습니다. 이 둘로 갈라집니다. 누가 이 말씀하셨느냐? 예수님이 그 말씀 하셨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 가운데 죽는다. 예수님이 둘로 나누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죽든지 아니면 죄 안에서 죽든지 결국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런데 더 두려운 것은 죄 안에서 죽는 것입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이제 임종을 얼마 앞에 두고 병실에 있는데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면회를 왔습니다. 삼십 분 정도 어, 대화를 하고 이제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병실을 떠나려고 하니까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목사님 조금만 더 있다 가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아니 왜 그러십니까? 뭐 혹시 하실 말씀이 더 있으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때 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설 자신이 없습니다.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목사님이 성경을 펴고는 이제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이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죄 용서받는 것입니다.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아무리 선행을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업적을 많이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만 가능합니다. 대통령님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받아들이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대통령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합니다 하고 이제 두 분이 기도를 했습니다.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나가려고 할 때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 했다고 합니다. 빌리그레이엄 고맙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인생은 한 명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만이 죄에서 놓임을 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 안에서 죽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지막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이걸 믿지 않습니다. 그런 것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사탄의 엄청난 거짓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온다라고 하셨고 다시 올 때 사람을 양, 염소로 가른다고 하셨습니다. 왼쪽은 염소입니다. 죄 안에서 죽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 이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아, 여러분 좀 더워서 좀 힘이 없으십니까? 자, 우리 다시 한번 여러분 크게 시작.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아, 좋습니다. 딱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왼편 죄인 염소편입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 그 종들을 위해서 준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입니다. 왜 죄 안에서 죽는 것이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느냐 하면 무시무시한 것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는 특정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만이 거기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 믿을 때 우리가 죄에서 해방이 됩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이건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죄, 즉 사망입니다. 죄가 사망을 줍니다. 죄와 사망에서 너를 건져낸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죄 안에서 살고 죽게 될 때 죄와 사망의 법이 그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으면, 믿음 안에 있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의 중요한 것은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정죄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즉, 너는 죄인이다 라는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정죄합니까? 하나님이, 심판주 하나님이 정죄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자에게는 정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는 이 정죄함이 없는데 왜, 왜 그렇습니까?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아우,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보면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예수님이 죄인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죄인이 되셔서 죽으셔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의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까? 예수 믿는 자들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정죄가 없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대신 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늘 법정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의인이라고 칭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으면 이 죄가 우리를 끌고 못 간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를 끌고 지옥으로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주인이 바뀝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예수의 통치 아래 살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를 믿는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지도 통치 아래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무신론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게 억압입니다. 여러분, 무신론자들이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그 선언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없으니 자유롭게 살아라. 마음대로 살아라. 무신론자들의 선언문입니다. 그들은 신의 간섭을 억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이게 억압이라는 거죠. 그래서 신의 억압에서 벗어나는 것이 참된 자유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진짜 자유가 될까요? 자, 우리가 한번 깊게 생각해야 될 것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법, 규칙, 규범, 기준 이게 없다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우리의 삶에 나라, 뭐 교회 아니면 가정이든 간에 어디든지 법, 기준, 규칙, 규범 이게 하나도 없다면 여러분 정말 사람들이 거기서 자유를 누릴 것 같습니까? 정말 삶의 유익을 얻을까요? 사람들이 축구 경기를 하기 위해서 경기장에 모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제안합니다. 아, 제가 하나 제안을 하겠습니다. 축구의 규칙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규칙 다 버리고 정말 자유롭게 우리 한번 축구 한번 해봅시다. 규칙 다 떼고 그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하고 제안을 하고 사람들이 동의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축구 규칙 다, 다 뺍니다. 어떤 사람이요? 공을 손으로 잡습니다. 럭비 선수처럼 잡고는 상대편 골대로 막 돌진합니다. 그리고는 골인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상대편 골대 골을 넣지 않고 자기 편 골대 골을 넣고는 골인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경기가 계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난장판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어떤 사람은 아, 나 안 해 하고 중간에 떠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기에 뭐 박진감이 넘친다, 뭐, 어, 승리의 기쁨이 있다, 뭐 운동이 된다.
이게 가능할까요? 전혀 가능하지 않습니다. 축구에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 규칙 안에서 경기할 때 재밌습니다. 운동도 됩니다. 그리고 승리의 기쁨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런 기준도 규범도 원칙도 법도 없이 내가 마음 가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살면 정말 자유로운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영어는 영어로 sin입니다. sin, S I N입니다. 중간에 I가 있습니다. I는 자기를 말합니다. 그 sin은 글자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너는 세상의 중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의 특징은 세상의 중심이 납니다. 내가 세상의 주인입니다. 이것이 죄의 특징입니다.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존재가 죄인입니다. 여러분, 물건을 파는 사람은요, 무조건 비싸게 팔아야 됩니다. 물건을 사는 사람은 무조건 싸야 돼, 싸게 사야 됩니다. 이 두, 둘이 충돌합니다. 이걸 어떻게 조정을 합니까? 법, 제도, 이것이 조정을 하는 것입니다. 서로서로 양보하게 만들고 서로서로에게 유익이 가도록 하는 것이 법과 기준, 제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계선이라고 표현을 좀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 경계선이라는 것은요, 요것은 넘어가지 마라, 요 안에 머물라, 이게 경계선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경계선이 없으면요, 그냥 막 넘나듭니다. 그러다가 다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고통을 겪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계선을 누가 정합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정할 수 있습니까? 교회 목사가 정할 수 있습니까? 대통령이 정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아무도 정할 수 없습니다. 죄인은 이걸 정확하게 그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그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짜 복이 뭔 줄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경계선입니다. 율법은 테두리입니다. 이 안에 머물라는 것이 율법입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 이거 중요한 말씀이니까 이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 어떤 사람이 복을 받습니까? 율법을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율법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한답니다. 아니, 율법은 우리를 구속하고 윽박지르고 우리를 이 억압하고 이게 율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지금 성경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 대신에 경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경계선을 딱 그어주신 것입니다. 여기를 넘어가지 마라. 여기 넘어가면 다친다. 여기 넘어가면 고통이 따른다. 요거 넘어가면 삶에 어려움이 생긴다. 이것이 바로 경계선이고 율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백성들은 그 율법을 따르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문제는 그 경계선을 다 지킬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이제는 율법 지킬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 이단입니다. 이단. 여러분, 율법은 경계선입니다. 예수 믿고 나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경계선이 필요합니다. 뭘 하지 말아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경계 주어진 경계, 경계선을 우리가 갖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진리가 경계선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경계선을 그으셨습니다. 이 안에 살면 너희들이 자유롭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있으니까 너무 억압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물 밖을 내가 나가야 되리라 하고 물 밖을 뛰쳐 탁 나왔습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죽음이 찾아옵니다. 자, 운전하는 분이 이제 도로에 차를 몰고 나갔는데 그 빨간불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저게 나를 억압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왜, 왜 그 법을 따라야 되나 하고 빨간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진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다른 사람을 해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기도 해치게 됩니다. 테두리, 기준, 원칙, 이게 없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방종입니다. 그 삶은요, 고통, 지옥을 부를 뿐입니다. 오늘날 어떤 분들이 교회에 와서 교회가 너무 억압한다, 그래서 내가 자유를 찾기 위해서 교회를 떠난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성도 중에 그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교회가 사람을 너무 억압을 하면 안 되겠죠. 음, 저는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나름대로의 이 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정한 시간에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한 시간에 와야 돼요. 어, 내가 왜 그래야 되느냐? 나는 그게 싫다 하고 그냥 내가 정한 시간에 내가 하겠다. 그런 자유를 한번 써보십시오. 신앙이 엉망이 됩니다.
교회가 정한 기준 틀, 이제 훈련 프로그램 하는데, 아, 나는 이거 억압 싫다. 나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 해보십시오. 신앙이 엉망이 됩니다. 어떤 기준이나 어떤 것은 여러분이 따라오실 때에 진짜 자유, 그 자유 뒤에는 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마음대로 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원천적으로 없습니다. 여러분, 죄인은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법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법은 진리입니다. 진리. 예수님께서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 진리는 경계선입니다. 요건 넘어가지 말아라. 요 안에 있어라. 요건 지켜야 된다. 요건 하지 마라. 이것이 진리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아, 나는 그 진리 억압되기 쉽습니다. 나는 내가 원해서 살겠습니다. 살아보십시오. 삶은 방종으로 흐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 주시는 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 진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경계선입니다. 여러분께서 앞으로 진리 생각하실 때 경계선이라고 딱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아하, 아하, 이 자유가 그 자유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대로 사는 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그 경계선 안에, 그 진리 안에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진리 안에서 참되게 자유를 누리시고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